자, 구사황 덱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와, 구사황. 구사황 기억하시죠? 구사황은 처음 나왔을 때 진짜 어마무시했어요, 인기가. 진짜. 내가 아직도 기억하는 게, 물론 태오나 카일도 인기가 많았는데 카르마도 인기 많았지. 근데 여기서 인기가 정말 미친 듯이 많았던 애가 누구죠? 바로 연희입니다. 연희. 연희가 처음 나왔을 때는 진짜 어마무시했어요. 진짜 엄청났어. 자, 한번 보시죠. 구사황 공덱. 공덱이라고 해야 되지? 구사황 덱. 보시죠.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아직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아직
흑풍참. 카일 신각을 정말 기대했거든요, 개인적으로. 왜냐하면은 카일이 딱 신화각성하면서 공덱이, 공격형 영웅들이 확 살아날 가능성이 컸기 때문에. 예. 현수님 안녕하세요. 신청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신청은 제 거 카카오톡으로 이메일 주소, 그리고 비밀번호, 그리고 방송을 시청하고 계신 닉네임을 적으셔서 보내주시면은 선착순으로 진행을 해드립니다. 물론 하이패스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따라잡을 수 없을걸.
야, 센데?
날 깨우다니.
역시 구사황이라는 건가? 어, 레길레이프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영원히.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영원히.
모습으로는 카르마가 제일 세 보이네. <laughs> 뭐 스토리에서도 카르마가 엄청 센 걸로 나오거든요. 세븐나이츠 1 스토리에서도.
해줄게.
모두 부서질.
예, 알리님 들어가세요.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요. 아셨죠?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내 카르마가 스킬을 안 쓰네. 다른 애들은 스킬을 엄청 쓰는데. 예, 스토리에서도 미스트가 천상계를 다 무너뜨리려고 막 하는데 그때 카르마가 딱 나타나가지고 미스트 공격을 다 막아내고 다 거기 그냥 뭐 얌전하게 만들었지, 스토리상. 예, 다음 주 월요일까지 쉬죠? 예, 맞아요. 다른 애들은 신가까지 해가지고 막 발리고 있는데 카르마는 각성한 상태에서 그냥 미스트를 그냥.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근데 왜 카르마는 스킬을 한 번도 안 쓰니? <laughs> 예, 연수님 알겠습니다.
조용히 해줄래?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오, 천상의 가오. 연희가 살아나네.
보고 싶지 마.
오, 깜짝아.
잠들 시간이야.
오, 현수님 후원 감사합니다. 하이패스요? 알겠습니다.
이대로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후원 감사합니다. 오! 셰인이 있다. 셰인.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노아도 있고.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예, 현수님 알겠습니다. 제가 조언도 해드릴게요. 후원 감사합니다.
이런 녀석.
<laughs> 이거 헬카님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와, 태오 진짜 멋있다. 아니, 진짜 다른 게임 하다가 세븐나이츠 1 딱 하면은 스킬 연출이 진짜 멋있어. 그렇지 않습니까?
Good night 키스를
지금 세븐나이츠 2랑 레볼루션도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거랑 비교를 해봐요. 연출이 멋있지 않습니까? 세나1이? 야, 내가 세나뽕에 좀 취해서 그런가? 아무튼 멋져. 근데 카르마는 아무것도 안 했다. 한 번만 볼까요, 우리? 어우, 밀리아도 있어, 상대방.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카르마가 스킬 좀 쓰겠지? <laughs>
조용히 해줄래?
예, Discussion?
이런 녀석에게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예, 맞아요.
영원히.
이코 먹는 거 막아버릴 용도. 그거 용도로도 쓰고, 바엘 쉐용에다가 그 뭐야, 영광인가? 그거 써도 은근히 좋습니다.
Good night 키스를 해줄게.
은근히 잘 막아, 바엘이. 좋았어. 열도의 폭풍.
이대로
아, 연쇄. 어둠을 날려주마.
이런 녀석에게 날 깨우다니 겁도 없네.
참 멋졌다. 아, 기분 좋았죠? 야.